가상화폐 투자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목돈으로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 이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재테크의 모든 것, 코재모와 함께라면 성공 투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재모입니다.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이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공격적 통화긴축 기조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경제지표 둔화 속에 연준 피봇 기대감이 유입되며 연이틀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 S&P 500은 2일 누적 상승폭 5.5%로 코로나 바닥이었던 2020년 3월 이후 이틀 상승폭 최대를 기록했으며 나스닥은 이틀간의 급반등으로 금융시스템 위기와 단순 침체를 구분해줄 수 있는 초장기 핵심 지지선인 200주선을 회복했습니다. 미국도 경기 침체 우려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인식이 연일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경기가 둔화되는 시그널이 보여야 연준 피봇 정책 변경이 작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뉴욕 증시에 긍정적인 기류가 돌고 있는 가운데 이날은 특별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테슬라 CEO 일론머스크가 기존 협상 가격으로 트위터 인수를 재추진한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있고 나서 트위터 주가는 22% 급등했는데 과연 이번에는 일론머스크가 실제적인 행동에 나설지 벌써부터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방송 중에 대마초를 피우거나 도지코인을 추천하는 등 다양한 기행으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페이팔, 스페이스X, 테슬라를 성공시키며 성공한 사업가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다양한 행보가 주목받는데 한때 이슈였던 트위터 인수건에 대한 새로운 뉴스입니다. SEC 신고에 따르면 일론머스크는 변호사를 통해 트위터에 4월 25일 합의된 거래를 진행하겠다는 의사를 알렸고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에 440억 달러에 달하는 가치를 지녔던 이 거래에 동의한 지 몇 주 후 그는 인수계획을 파기하는 방향으로 바꿨고 트위터가 가짜 계정 관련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지 않았다는 이유를 들어 7월에 공식적으로 회사의 계약 해지 의사를 알렸습니다. 이에 트위터는 머스크를 고소하여 인수계약 이행을 강요했는데요. 양측은 10월 17일 델라웨어 찬스리 법원에서 재판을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가 자신의 서비스에 대한 보세수를 그가 거래를 부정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잘못 진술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와 그의 변호인들은 소셜미디어 회사가 증권거래위원회에 기업 서류에 허위 숫자를 제공함으로써 투자자를 기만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트위터는 머스크의 사기 주장은 부정확하며 회사가 플랫폼에서 봇과 가짜 계정을 집계하는 방식에 대한 오해에 근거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인수계약 이행 의사를 밝힌 것은 계약 이행을 강제하기 위해 트위터가 제기한 소송을 2주 정도 앞두고 나온 것인데요. 이는 승소하기 어렵다는 판단했다는 것이라는 관측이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가짜 계정이 많으며 이는 중대한 계약 해지 사유라고 주장해왔으나 재판 과정에서 이를 입증하지 못할 것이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들었다 놨다, 도지코인을 들었다 놨다는 일론 머스크, 이번에는 제대로 인수를 하게 될까요? 만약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저희 코재모는 세계 거시경제, 코인 이슈, 차트 분석 등 모든 정보를 종합해 투자에 적용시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해드리며 무료 정보방 참여 방법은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전문연구원이 연락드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